Anybody falling? Anybody feel they're falling?
진열된 상품에 먼지가 쌓여 있거나 손상된 상품은 없는지 확인합니다. 상품이 색상별, 사이즈별로 진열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고객의 입장에서 상품을 찾기 쉽도록 진열합니다. 브이엠 기준에 맞추어 매장 내 상품의 정수 관리를 하도록 합니다.
Anybody falling?
상품 결정 후 포장 단계에서는 상품을 조심스럽고 신속하게 포장합니다.
예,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가격표 제거 여부를 확인합니다.
이 제품이에요. 가격 태그는 어떻게 드릴까요?
아, 제가 입을 거예요. 네, 놔두세요.
예, 알겠습니다.
포장하는 상품만 보지 말고 고객의 시선을 마주치며 포장합니다. 코디 정보를 제공합니다.
지금 봄이라서요, 고객님. 이 칼라는 집에 있는 그레이나 베이지 스커트나 바지 있으시면 같이 입으시면 더 화사하실 것 같아요.
상품을 전달하는 스킬을 연습해 보도록 합니다. 상품을 드릴 때 한 손으로 성의 없이 드리지 않습니다. 고객보다 쇼핑백에서 먼저 손을 놓지 않습니다. 옆 사람에게 얘기하면서 고객님께 상품을 전해드리지 않습니다.
Anybody falling? Anybody feel they're falling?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아니, 제가 이거 어제 신랑 거를 샀는데요.
네. 예, 고객님. 예, 예.
발이 아파서 못 신겠대요.
아, 발이 아프세요? 어디가 많이 아프시죠?
예, 그래서 이거 환불 좀 해주세요.
환불이요, 고객님? 근데 죄송한데 밖에서 이제 착하신 제품은 따로 환불이 안 되세요, 고객님.
아니, 이거 신어봐야지 발이 아픈지 안 아픈지 알지.
예. 예.
그러면은 안 신어보고 발 아픈지 어떻게 알아요?
죄송하지만 어디가 많이 아프시죠, 고객님?
여기가 아파서 도저히 신을 수가 없대요.
예. 볼 부분이 아프신 거면은 가지고 이제 열 처리해가지고 편하게 해드릴 수 있거든요, 고객님. 근데 죄송한데 며칠만 한 번만 딱 맡겨주시겠어요?